와. 미쳤다 진짜. 어떻게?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아니 아니 부러지진 않았는데.
봄에 우박이. 아, 근데 확실히 구워서 먹어야 맛있다, 그죠?
음, 진짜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기가 막히는데?
진짜 죽인다. 어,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선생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어, 회장님 막걸리 짠.
불 좀 꺼주세요. 우리는 지켜야 돼.
짠.
짠! 너무 맛있다.
<laughs>
이거 그릇 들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불쌍하지 않아?
드려야죠, 드려야죠.
빨리!
비오아이피 이거 이거 장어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네, 들어 들어.
어, 굵다. 저기 문 닫아요, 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캠핑카 문 닫아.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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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어, 어.
오이씨.
쏟아진다.
아, 이거 먹으면
우와. 우와. 이거 어떡해. 아! 우와. 엄마 어떡해요. 차가워.
뭐야 이거? 야.
와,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기.
와.
다시.
아, 괜찮아.
갈게요. 저쪽으로 갈게요. 네. 플라이를 쳤습니다.
강수 좀 돼요.
아, 네네. 오십오 호님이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배 터지겠는데요?
아니, 거기 뭐 먹지 못하겠다, 거기. 아니.
그러니까.
자.
저녁에.
아, 그러면은 한 팩은 저녁에 뭐 해먹, 그 술 먹을 때 한 팩은 지금 다.
아, 여기 너무. 여보. 남편분 언제?
아니요, 남편 저녁에 와요.
저녁?
한 팩 넣어놓고.
한 팩 넣어놔.
왜냐면 안주 없을 때.
왜냐면 아니잖아요.
아, 왜냐면이에요. 아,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 남편이 회를 참 좋아해요.
많아.
아이고, 와이프밖에 없다.
어, 이거 많고, 어.
오, 시민님 많이 드셨어요?
네.
비 올 때 뜯어 버렸죠?
아. <laughs>
됐어.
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멤버 다시 모였네.
<laughs>
아, 치사하게 자기들만 하냐.
그래야지.
음.
이게 정상.
이거 시간이 요거 저거 저 닦아.
예.
원래 야, 제가 이만한 거 잡았어요.
우와. 우와, 뭐야?
그죠?
네, 맞아요. 얘보다 조금 더 컸어.
어, 더 컸어. 더 컸어요.
와. 저 이렇게 구워 먹는 것도 처음이에요.
저도
그죠?
이거 뭐 간 안 해도 돼요?
어, 안 해.
어. 꼬치질 좀 할까요?
어, 그럴까? 자, 이렇게 재미나게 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게 나아, 이게 나아.
음. 버터구이. 음. 아, 좋다. 향 좋다. <laughs>
내가 이 맛에 내가 이 맛에.
와.
사람 구워 먹을 줄 알아, 이 사람들이.
자기야.
어, 좀 부족할라? 더 있어, 더 있어. 어, 감사합니다. 아니, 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 저요. 네.
저요.
그러니까 매운 거 다 빼주고서 할게요.
나 와이프한테
참외, 참외 갖고 왔습니다.
아니 나갈 때 나갈 돈이 많으니까 이게 와이프가.
참외. 음.
우와, 진짜 잘 익었다.
음.
이 핑크가 안 익은 거 아닌 거 알죠?
네.
이게 훈제거든요. 이게, 이게 훈연.
음.
이게 훈연이거든요.
불긋불긋한 게 훈연, 훈연.
이게 훈연. 이게 제일 잘 된 거거든요.
음.
반대, 반대 눕혀서 하세요. 눕혀서. 뜨기 힘들어. 야, 야, 진짜 잘 익었다.
와, 스킨 다 찢어지고 지금 이제 아침에 다 철수하실 분들 철수하시고 저희 이제 좀 남았습니다. 지금 다섯 대? 여섯 대? 어. 비바람이 장난 아니어가지고 어, 쉘터가 한쪽이 지금 터졌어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터지고 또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네, 터졌습니다.
이게 물 너무 좋아요.
와,
아,
우리 비, 어머!
비랑 바람 둘 중에 하나만 했으면 좋겠는데.
미쳤다 진짜. 어떻게, 아니 아니 부러지진 않았는데 어떻게 할까?
부러졌어요? 부러졌어요? 여기 지금 철수 못해요.
어. 아, 이거 팩이 빠진 거지? 팩이 빠졌어.
네.
얘가 내려와야 돼.
저 위로 내려와야 돼.
너무 올라갔어.
잠깐만. 스키 잡으면 스키 잡는 팩이다. 그냥 스키 잡는 거 아니에요? 얘 내려야 돼. 얘 내려야 돼.
얘들 어 됐다.
어, 됐어 됐어. 잠깐만.
땡겨, 땡겨.
어, 땡길게. 됐어?
요 밑에, 밑에.
밑에 이게 찢어.
아, 걔가 찢어졌구나.
터져버렸네 다.
여기다가 팩 박아주세요.
어차피 박아도 얘가 이제
아, 그래도 여긴 박아야 돼요.
이게 작아서 그렇구나. 그냥 얘를 박아야 되나?
어.
뭘, 뭘 박아야 돼요?
어, 다행이다.
아니 여기는 팩이 없어졌어.
여기 여기 빠졌어.
팩이 없어졌어.
예, 팩이 없어졌어요?
백삼십 이상 갖고 계신 분.
어, 나 삼십짜리.
백삼십짜리
여기다가 박으련가? 기가 막힌다 우리 실장님.
진짜 잘.
와,
팩.
팩 그거 그건 뭐야?
지금, 지금 방, 지금 방 거예요, 이거?
네.
예, 거기 늘려주세요.
어, 어떡해. 이거 스킨 다 찢어졌어. 나도 입구 쪽에 찢어졌어. 어, 제 거 찢어졌어요. 속상해.
어, 저도 그래.
내 것도, 어, 내 것도 찢어졌네.
이게 조금 찢어졌을 때 잡아놔야 되는데 조금 찢어진 게 계속 이게 더 찢어진다고.
어. 그니까. 나도 찢어졌다, 실장님.
잘 됐다.
아니, 그게 나 들어가는.
야, 이게 혼자
나 여기도 찢어졌다고, 여기.
이거는 좀.
아, 어떡해. 여기는 어떡해.
바, 안 바꿀래 이제.
바람이 치면서 얘를 밀어.
아, 눈물 날 것 같아. 이거 쿠파에 보내면 해준대요.
아, 보낼 때 같이 좀 보내줘.
<laughs> 같이 <laughs> 많이 찢어진 사람이 보내지.
근데 어차피, 아, 어차피 택배 그 해야 돼요.
그치, 있다. 어.
그럼 이제 지퍼 안 쓰고 왔다 갔다 해도 되겠네. 이왕 하고 쓸까요 그냥?
하, 하지 말라고.
됐어.
괜찮아.
이제 우리 술 마시는 사람 있으니까 술 안 마시는 사람들이 잘
치우게. 어.
이제 밥 먹으면.
실장님 이제 마시겠다는 뜻이잖아요.
따.
아니 또 어떻게 또 혼자 마시게 할 수 없잖아요.
마실 거예요? 아, 요거는 음료수니까.
음료수를 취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당신의 술을 먹어요 벌써.
어, 그럼. 너무 늦었어, 지금.
가방은 누구 거예요?
어, 제 거. 이십일 호님이 거기다 다 놓고 가셨어요. 와, 그 다행이다.
어이구야.
왜 그래? 깜짝이야. 야, 기분 나쁘다고 그러면 안 돼.
실장님 거만 찢어줘야 되는데 내게 찢어졌다고.
혼자만 찢어서 내심 좀. 백육십삼이죠?
네.
나 백오십오 할래. 그러면
음, 맛있겠다, 이거. 아, 빨리 먹고 이제 텐트 철수해야 되겠다.
이 바람에.
와, 언제 멈추려나?
이 다무는 거 봐.
언제 멈추려나? 어?
왜? 아, 왜?
야, 우박.
우박, 우박, 우박 찍어봐, 여기. 미쳤어.
야. 봄에 우박이.
와.
딱 그거잖아.
<laughs> 버스.
바람 막는다고.
네. 차가 크니까 좋다.
저 틈 사이까지 막아.
잘 막아놨네.
진짜.
들어가, 들어가.
저희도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원시적인 방법이고 옥수수 걸어먹기 위해서.
참, 먹기 위해서 진짜 별걸 다 한다 진짜. 안 챙겨온 내가 잘못이지.
아니, 이거를 작은 걸로 세 캔을 사와야지.
아니 몰랐죠. 이게 당연히 그 이거 까는 건 줄 알았지.
손이 크니까.
아, 사람 많으니까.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손 조심해. 어우, 장갑 끼고 하지.
손 다칠 거예요. 손 다칠 거야.
됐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손 다치고서 일를 거야.
안 돼.
나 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야, 다음부터 가지마 이런다 이제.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걸 보고 어, 난 얘가 무서워. 그 돌돌돌돌 매달아요.
묶었다고? 묶었어요.
맨날 매단다고.
음. 자기 그릇에 떠가지고 먹어요.
마, 만약에 어떤 아주머니가
진지하게 들으셔야 돼. 솔직하게.
아니 그냥 형들하고.
그 배우자분이 아빠도 친구랑
아, 와이프가 술을 못 마셔가지고.
에, 아니에요. 술 잘 드세요.
와이프요?
응. 그렇게 취하질 않, 안 취하시던데요?
소주 반병 마시면 취해요.
안 취하시던데, 그때?
음. 일요일 저녁이에요. 이제 다른 유저님들 다 가시고 차 다섯 대. 다섯 대 있습니다. 달이 너무 이뻐서 와, 좋다.
아, 야간 조명.
달 앞에 가셔가지고 달 보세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보여요.
어, 이쪽은 안 보여.
여기, 여기 봐봐요. 달.
아, 오, 대보름이네요, 완전.
어, 완전 그쵸. 완전 보름달.
아, 별.
별도 장난 아닌데 어, 별이 잘 아, 표현이 안 돼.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저녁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유저님 또 한 분 오셔가지고 다섯 팀 남았어요. 다섯 팀. 네, 우리 반 있어요. 이제 주말 지나서 다 가셨어요. 아, 저희 이제 정리합니다. 저기는 이제 불멍 준비하고요.
자, 저희 클린 캠핑 했습니다. 깨끗하게 치웠죠? 음. 이제 불멍 좀 하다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난 어우, 나무 갖고 갖고 이렇게 떼본 적이 없어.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돈을 세요, 돈을. 자, 여러분, 우리도 지금 돈을 세고 있습니다.
아니,
불멍의 이런 화력은
아니 불멍에 선글라스는 어떤 패션인 거죠? <laughs> 네?
부담스럽네.
이 마지막 날이 이거 완전 바람 한 점 없이 너무 좋은데 이거?
최고다.
최고다 진짜.
오빠는 이거 맛있어.
음.
우리는 풀매. 어, 많이 차이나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게 되게 어두워. 라이트가.
아, 우리도 어두워요.
좋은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좋아.
자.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아유, 반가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전기하.
음. 아, 이게 무슨 막걸리라고?
칠곡 막걸리?
아, 그렇게.
파전 캠핑장이 거의 진짜
그거가 그거 갔던 건 그 여기서 안 나왔으면 아무도 몰라.
없었는데. 티슈 같은 거 있어요? 안 그러면 여기다 물방울 튀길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화이트 에디션 와서 놀고 있습니다. 어, 부담스럽지만.
응. 이거 맛있다.
맛있죠?
네.
어, 이거 거울도 있네.
그, 어, 흘렸대요.
어, 아, 일부러 뱉는, 아니 뱉더라고 막 뿜어 일부러
흘렸대요. 흘렸대요. 흘렸대.
어, 유서 먹고 있어요.
막.
일부러 뱉었어?
아, 난 여기 앞접시가 없어.
아니.
아, 그래. 그럼 흘리고 먹어야지. 어쩔 수 없다. <laughs>
아니.
난 밖에서 쓰는 거밖에 없어.
표정 봐봐.
아니, 여기 테이블 닦으면 되잖아요.
어.
아니, 흘려도 돼. 접시가 없어서 그러지.
흘려도 돼. 마시면 되니까.
죄송해요.
어떻게 이거라도 접시.
우리. 아, 네.
너무 많이 흘렸다. 지금 계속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아니 흘렸다고 표현하면 어떡해요.
웃어서 흘리는 거야?
아까 뱉는 걸 뻔히 봐놓고 일부러 한 입 깨물고 푸 하고 뱉는데.
저 원래 잘 흘려요. 애기란 생각했어요.
아, 웃겼다.
여기서 한 장 찍을게요.
진짜 웃긴다.